주변에 보면 다른 아기들보다 걸음마 시기가 빠른 아이들이 꼭 있습니다. 그리고 아기들의 빠른 걸음마를 좌우하는 건 당연히 부모님들의 역할일 텐데요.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
To be done.
안녕하세요, 쑥쑥티비입니다. 여러분, 아기가 걸음마를 빨리 뗀다고 해서 그게 단순히 운이라고 생각하셨나요? 사실 부모님들의 작은 노력이 아기의 발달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그 작은 노력들이 아기의 발달을 어떻게 돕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부모의 꾸준한 자극과 관심입니다. 부모님이 아기에게 꾸준히 자극을 주고 관심을 보일수록 아기는 그 자극을 통해 빠르게 발달할 수 있어요. 아기를 자주 안아주고 자주 대화하며 눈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아기의 뇌 발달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때 부모가 자주 아기와 눈을 마주치고 말을 걸어주는 것이 아기에게 언어 능력 발달에도 큰 도움이 돼요. 또한 아기에게 긍정적인 신체적 접촉을 통해 감정을 안정시키고 아기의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안전하고 자극적인 환경입니다. 아기가 자주 움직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. 아기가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적절한 놀이를 통해 신체 발달을 돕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아기는 빠르게 걸음마를 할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. 또한 다양한 놀이기구나 물건을 제공하여 아기가 스스로 무엇을 만지고 무엇을 배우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이런 자극이 아기에게 더 빠른 발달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부모와의 상호작용입니다. 부모와 함께 놀이를 하거나 아기가 움직일 때 함께 따라가며 도와주는 것이 아기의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아기가 균형을 잡을 때 부모가 손을 내밀어 도와주면 아기가 걸음마를 시작할 준비가 빨리 될 수 있어요. 또한 부모와 함께 웃으며 놀아주는 것이 아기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아기가 스스로 일어설 때 부모의 격려와 칭찬은 그 자체로 아기의 자신감을 크게 높여줍니다. 네 번째, 적절한 신체 활동입니다. 아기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부모님이 아기와 함께 다양한 신체 활동을 시도하며 아기가 걷거나 서는 연습을 많이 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때 중요한 점은 아기가 스스로 일어나려고 할 때 부모가 적절하게 지원을 해주는 것인데요. 아기가 몇 번 넘어져도 좌절하지 않고 계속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격려와 칭찬입니다. 아기가 작은 성취를 이룰 때마다 부모의 격려와 칭찬은 아기에게 큰 동기부여가 돼요. 아기가 스스로 걷기 시작할 때 부모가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그 경험이 아기에게 큰 자신감을 심어주게 됩니다.
아이가 걸음마를 시작할 때마다 칭찬을 아끼지 말고 그 순간을 함께 기뻐해주세요. 이 작은 격려들이 아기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자, 여러분, 아기의 발달에 있어 부모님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아기에게 적절한 자극과 환경을 제공하고 부모님의 사랑과 관심이 함께한다면 아기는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걸음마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. 아기의 발달을 위해 부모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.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아기들의 첫 걸음마 습관을 잘 들여야 하는 이유, 바로 그 이유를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